네, 여러분은 지금 믿고 만나는 믿차 다이와 함께하고 계십니다. 제가 지금부터 보여드릴 차량 기아 더 SUV 스포티지 디젤 1.7 2WD 트렌디 트림의 차량이고요. 이 차량 1,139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. 2017년 4월에 등록된 차량이고요. 용도 변경 이력은 있지만 사고 이력, 단순 수리 이력 아무것도 없는 깨끗한 차량이에요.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. 네, 이 차량은 단순 교환 이력도 없는 상당히 관리 잘 돼 있는 차량이고요. 누수나 누유 같은 것도 없고 굉장히 전 차주분께서 관리를 열심히 해주신 느낌이 나는 차량이거든요. 이제 이름에서 들으셨겠지만 디젤 차량이고요. 외관 상태도 보시면 상당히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어요. 뒤쪽 보시면 이 트렁크 쪽에 조금 알 수 없는 스티커가 붙어 있거든요. <laughs> 취향이 특이하셨던 것 같아, <laughs> 전차주분. 네, 보시면 이제 2열 완전히 폴딩 가능한 시트가 들어가 있어요. 차박 같은 거 하기 너무 좋을 것 같죠? 트렁크 공간이 되게 넉넉해가지고 아까 이 차량을 봤는데 냅다 들어가고 싶더라고요. 좋은 것 같아. 타이어도 보시면 아직까지 교환하실 필요 없이 타이어 트레드 여유 있게 남아있어요. 휠 상태도 너무 깨끗한 것 같고요. 조금 더 타시다가 교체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안쪽까지 쭉 보여드릴게요. 네, 이 차량 이제 안쪽 보시면 시트는 이제 전동 시트가 아닌 수동 시트고요. 왼쪽 보시면 차체 자세 제어 장치 들어가 있고 핸들 리모컨 기능 있습니다. 음성인식이나 전화 같은 거 다 사용 가능하시고요. 오토라이트 컨트롤, 오토 와이퍼 있고 정면에서 주행거리 12만 7,718km 이렇게 확인하실 수 있어요. 차량 안쪽에서 더 보여드릴게요. 이제 이 차량은 옵션 같은 게 막 많다 이런 느낌은 아니긴 하거든요. 근데 이제 가격이 2017년식인데도 불구하고 5년이 안 된 차량이잖아요. 근데 가격이 되게 착하게 나와 있어요. 그래서 옵션이 조금 적어도 이해할 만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고요. 앞쪽 블랙박스 있고 이렇게 터치 가능한 정품 내비가 들어가 있습니다. 블루투스 다 사용 가능하시고요. 보시면 후방 카메라 있고 아래쪽 이렇게 에어컨은 다이얼 방식 수동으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열선 시트 양쪽에서 다 사용 가능하시고요. AUX 단자, USB 단자 이렇게 있고 드라이브 모드 이쪽에서 변경 가능하시고요. 이렇게 언덕길 비탈 방지 이렇게 있습니다. 저속주행 장치 <laughs> 이렇게 컵홀더 2개 사용하실 수 있고요. 스마트키 2벌 들어가 있고 수납 공간 이렇게 보여드렸고요. 시트 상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그쵸? 사용감 거의 없이 너무 깨끗해요. 좋네요. 2열로 바로 넘어가 볼게요. 폴딩 보여드린다고 지금 시트가 <laughs> 이렇게 되어 있기는 한데 공간은 괜찮으신 것 같아요. 이렇게 컵홀더 2열에서도 2개 사용 가능하시고요. 시트 상태 2열도 너무 좋죠. 좋은 것 같아. 관리 상태가 너무 좋아요. 썬팅 같은 것도 벗겨진 부분 없고 너무 좋네요. 지금까지 보여드린 차량 1,139만 원에 나와 있는 스포티지 차량이었고요. 해당 차량 구매 원하시는 분들은 바로 믿차로 연락주세요. 안녕!